네, 오늘은요, 러시아 현지 물가가 어떤지 알아보기 위해서 어, 슈퍼마켓을 찾아왔습니다. Верный라는 마트에 지금 와 있고요. 과일 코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의 경우는 지금 일 킬로그램당 가격이 백 루블에서 백사십 루블 선이죠. 일 루블당 이십 원으로 계산을 하면 대략 어느 정도일지 감이 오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두의 경우는 일 킬로그램당 칠십 루블로 한 천사백 원 정도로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자몽도 킬로당 가격입니다. 백이십 루블. 그리고 뭐 메론, 이제 러시아에선 дыня라고 하는데 뭐 멜론 종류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바나나도 있습니다. 지금 써 있는 거는 전부 킬로당 가격입니다. 일 킬로그램당 어, 오십 루블에서 육십 루블. 키위랑 레몬은 아무래도 좀 더 값이 비싼 편이고요. 수박도 킬로당으로 계산을 하는데 보시다시피 사이즈가 너무 커서, 어, 꽤 값이 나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정확히는 제가 못 봤어요. 얼마인지. 네, 야채 코너입니다. 야채는 전반적으로 좀 저렴한 것 같아요. 토마토가 일 킬로그램당 가격이 한, 음, 그죠? 칠십 루블이니까 천사백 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어, 좀 따로 포장돼 있는 건 아무래도 조금 더 비싸고요. 가지, 호박, 양파 이런 것도 판매를 하는데 양파가 일 킬로그램에, 어, 칠백 원 정도, 어, 하는 것 같네요. 그리고 감자가 한 팔백 원 정도 하고요. 어, 당근이 지금 왼쪽에 보시면 일 킬로그램에 오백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За карту лояльности и получайте двойные бонусы.
네, 우유 코너입니다. 우유도, 어, 대략 뭐 천오백 원, 이천 원 정도인데 가장 저렴한 거는 지금 구백 밀리리터 한 병에 천 원, 그죠?
Быстро и вкусно накормить всю семью легко. Вареники Быстроном столовые четыреста грамм всего за сто двадцать девять девяносто девять.
오십 루블이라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Эксклюзивно только в сети магазинов «Верный» с первого по тридцать первое августа.
케피르도 보이네요. 이건 이제 발효유인데 러시아에서 굉장히, 어, 자주 즐겨 마시는 음료입니다.
С двадцать пятого августа в сети магазинов «Верный» тыква круглая.
그래서 이것도 뭐 대략 이천 원 안팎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Откройте новый урожай вместе с нами.
어, 팔십 루블, 백 루블.
Высший сорт два килограмма всего за восемьдесят девять девяносто девять.
네. 그, 어, 여-, 떠먹는 요거트의 경우에는 좀 비싸다고 할 수 있습니다.
Эксклюзивно только в сети магазинов «Верный» с первого по тридцать первое августа.
아, 개당 가격이 육십 루블이면은 천이백 원, 천삼백 원 정도 하면 아까 우유에 비해서는 조금 비싼 편이죠.
Летние мечты и напитки приносят выгоду. Покупайте стейки или фарш «Тепло завидное» по карте лояльности и получайте двойные бонусы.
음. 이렇게 과자랑 섞어 먹는 요거트도 하나에 천삼백 원 정도로 좀 올랐습니다.
Акция в сети магазинов «Верный» с двадцать третьего по двадцать пятое августа.
가격이.
Молоко сливочное из восемьдесят два.
이렇게 다양하게 있고요.
На прайс-чекере.
네, 치즈 버터 코너인데요.
Все весовые товары, фрукты, овощи, конфеты взвешиваются на кассах, а также на контрольных весах, установленных в закассовой зоне.
뭐 슬라이스 치즈라든지 뭐 이제, 아, 발라 먹는 치즈도 대략 이천 원에서 삼천 원 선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Убедительная просьба не нарушать.
네, 여기는 바톤이라고 해서, 어, 식빵 개념이에요. 그래서 사백 그램 한 봉지당 오십 루블, 천 원 정도 하네요. 음, 더 저렴한 것도 있죠. 보시면 뭐 사십사, 삼십칠 루블짜리도 보이고, 그죠? 그래서 흑빵도 있고 이제 흰 빵도 있고 좀 굉장히 다양하게, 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조금 비싼 거는 뭐 팔십 루블대도 있고, 그쵸?
여기는 자체적으로 마트에서 구워내는 빵들이고요. 어, 개당 가격입니다. 어, 보시는 게. 그래서 도너츠는 하나당 오십 루블이네요. 천 원 정도. 그리고 여기에 있는 빵들은 여덟 시 이후에는, 저녁 여덟 시 이후엔 삼십오 퍼센트 할인을 해준다고 합니다. 네, 가공육 코너입니다. 여기는 뭐 베이컨도 있고, 뭐 이제 깔바사라고 해서 러시아식 햄이죠. 어, 이렇게 판매를 하는데 대략 이천 원에서 사천 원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빵이랑 먹기 좋아요, 굉장히. 그리고 이거는 이제 소시지죠. 어, 소시지도 음, 저렴한 건 이제, 어, 백 루블대에서부터 이제 삼백 루블대까지, 어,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도시락이 보이네요. 어, 하나에 육십 루블. 지금 굉장히 많이 올랐죠. 예전에는 제가 기억하기로 삼십오 루블 정도 했었는데, 네, 올랐네요. 여기는 이제 경쟁사 롤튼의 컵라면도 보이고요. 네, 다른 회사의, 어, 컵라면들도 이렇게 구부, 구비가 되어 있는데, 음, 당연 부동의 일 위는 도시락이죠. 네, 이렇게 봉지라면도 판매를 합니다. 근데 사이즈가 굉장히 작고요. 네, 맥주 코너입니다. 어, 한 캔당 맥주 가격이 뭐 오십 루블에서 칠십 루블 뭐 이렇게 다양한데 코젤 이런 것도 유명하죠. 육십육 루블. 그래서 뭐 한 천삼백 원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병맥주, 캔맥주 다양하게 있습니다.
триста тридцать грамм всего за сто девяносто девять девяносто девять.
과자 코너입니다. 어, 초코파이가 보이네요.
Эксклюзивно только в сети магазинов «Верный» с первого по тридцать первое августа.
열두 개 한 박스에 지금 백칠십 루블 정도 하고, 그 밑에는 야슈키노라고 러시아 브랜드의 과자도 보이고요.
С двадцать пятого августа в сети магазинов «Верный» тыква круглая.
어, 지금 초코송이가 보이네요.
Откройте новый урожай вместе с нами.
하나에 뭐 천 원 정도?
С двадцать пятого августа в сети магазинов «Верный» виноград дамские пальчики.
그쵸? 이렇게 다양한 간식거리들이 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Ну просто объедение.
네, 여기는 이제 메다빅이라고 해서, 어, 러시아 전통 케이크라고 할 수 있는데 꿀맛이 나서 제가 자주 애용하는, 어, 케이크입니다. 이 외에도 이렇게 롤 케이크라든지 좀 크로와상 비슷한 빵이라든지 이렇게 커피와 함께 즐길 만한, 어, 그런 빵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밑에는 툴스키 프리아닉이라고 해서 이것도 러시아 전통 빵이라고 할 수 있어요. 과자 같은 건데 굉장히 달콤해요. 그래서 하나에 사십 루블 저렴하죠. 그리고 옆에도 보시면 이제 와플 종류의 과자들도 많이 보여요. 야슈키노라든지 아니면 뭐 다른 브랜드도 있고. 네. 전반적으로 여기 있는 과자들은 굉장히 단 편입니다. 크래커도 보입니다. 뭐 오십 루블, 육십 루블 정도요.
네, 여기는 물 코너입니다. 어, 물도 러시아에서는 굉장히 저렴하다고 할 수 있는데, 어, 밑에 보시면 이 리터 한 병이 지금 뭐 한, 어, 육백 원 정도 하죠. 뭐 칠백 원, 팔백 원 정도 하는 것도 있고, 네, 다양합니다. 그 크기가 작을수록 아무래도 조금 값이 있죠. 오히려 많이 사는 게 더 이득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맨 밑에는 이제 오 리터짜리도 판매를 하는데 오 리터가 지금 한 칠십 루블 하는 걸 보면은, 그쵸? 굉장히 저렴하죠? 네, 지금 콜라가 보이네요. 펩시콜라도 있고 코카콜라도 있는데, 음, 아무래도 이것도 이제 작은 병은 조금 더 비싸고요. 팔십 루블 정도로. 그리고 큰 병이 지금 백 루블 정도 합니다. 펩시콜라가. 그리고 옆에 보시면 코카콜라도 이제 보이고 환타도 보이고요. 네, 구십 루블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 러시아 지금 제재 때문에 러시아 자회사에서 자체적으로 생산하는 콜라가 있습니다. 쿨콜라라고 <laughs> 하고 지금, 어, 판타 대신에 팬시, 그쵸? 어, 하나에 백십 루블 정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환타 대신 뭐 펑키몽키 이런, 어, 다른, 어, 이름의 음료도 보이네요. 음. 그 여기는 이제 판톨라라고 풍선껌 맛 탄산음료라고 합니다. 한번 마셔보고 싶네요. 나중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크바스라고 해서, 어, 러시아 이제 보리로 만든, 어, 음료인데, 어, 이것도 굉장히 맛있어요. 그래서 러시아인들이 자주 즐겨 마시는 음료입니다. 한 이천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올리브유 그리고 식용유를 판매하는, 어, 코너입니다. 어, 식용유는 뭐 오르긴 했는데 크게 오르진 않았어요. 뭐 백이십 루블 일 리터당. 네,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괜찮은 것 같고요. 어, 조금 더 저렴한, 어, 식용유도 판매합니다. 뭐 팔십구 루블도 보이죠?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설탕, 밀가루 코너입니다. 그래서 설탕이 지금 일 킬로그램에 육십사 루블 정도 하네요. 네, 천삼백 원 정도 한다고 보면 되죠. 뭐 밀가루도 이 킬로그램당 뭐 한 이천 원, 그쵸? 어, 백 루블 안팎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계란 코너입니다. 계란도, 어, 대략 뭐 천오백 원에서 이천 원 사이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평균적으로는 한 팔십오 루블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냉동식품 코너입니다. 뭐 블린이라든지 이런 것도 이제 냉동식품으로 판매를 하고, 너겟도 있고요. 뭐 라자냐라든지 커틀렛, 어, 이런 것들을 판매를 하는데, 어, 대략 가격이 한 뭐 삼천 원에서 사천 원, 음, 이천 원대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보시면 이제 삘메니라고 해서, 어, 러시아식 만두예요. 그래서 이제, 어, 물에 이제 넣어서 삶아서 끓여서, 어, 먹는 건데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자주, 어, 즐겨 먹는, 음, 이제 만두인데요. 가격이 대략 뭐, 그죠? 한 칠, 팔천 원 하는 것 같아요. 한 봉지당. 뭐 프링글스가 좀 굉장히 비싸졌어요. 하나에 뭐 거의 삼천 원, 사천 원, 지금 사천 원 가까이 하죠. 한 통당. 음. 그리고 이런 스낵, 아, 이런 칩스 같은 것도 이제 좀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작은 봉지 하나당 뭐 삼천 원, 그죠? 정도 하는 것 같고, 이삼천 원 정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지금 백이십 루블이죠. 지금 여기는. 음. 뭐 사료도 보이네요. 어, 그래서 사료값은 대충 이러하다라고 눈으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이렇게 뭐 이십이 루블 굉장히 저렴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런 거 이제 고양이, 강아지 간식이에요. 고기, 소고기, 그죠? 간식인데 이제 일회용으로 이제, 어, 한 끼 분량인 거죠. 어, 한 끼 분에 지금 한, 어, 육백 원, 칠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음. 화장지도 보입니다. 아, 지금 두루마리 화장지가 지금 뭐 여덟 개에 뭐 칠천 원 하는 것도 있고, 어, 좀 이것도 가격이 좀 다양해요. 어, 이게 열두 롤에 한 칠천 원 정도 하는 것도 있고, 지금 삼백오십 루블, 그쵸? 보이시죠? 뭐 이런 것도 있고, 네. 그리고 특별히 러시아에서는 생리대가, 어, 저렴합니다. 그래서 오버나이트 이런 게 굉장히 한국에선 비싸잖아요. 어, 근데 어, 지금 열 개당 한 이천 원 정도로 러시아에서는, 어, 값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한국에서는 한 칠, 팔천 원 하죠. 이 정도면. 그리고 화장솜도 뭐 백오십 개에 뭐, 어, 천 원이라든지, 어, 굉장히 저렴하죠. 네, 여기는 이제 빨래할 때 필요한 뭐 이제, 음, 여기 섬유유연제라든지 이런 파우더, 어, 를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대략 뭐 칠, 팔천 원 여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쇼핑을 마치고 집에 가는 길입니다. 아까 계산을 하면서, 어, 보너스 적립 카드를 하나, 어, 받아왔어요. 지금 보이시죠? 까르타 파쿠파텔야. 안에 카드가 들어있고요. 네, 앞으로 자주 이용할 예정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 До свидания.